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손에 들린 자료는요. 한우리교회 담임 목사님의 설교문, 교회는 주님의 몸입니다.
네, 에베소서 1장 말씀을 바탕으로 한 설교죠.
맞아요. 이 설교를 통해서 교회가 가진 그 본질적인 의미, 어쩌면 우리가 좀 잊고 있었을지도 모를 그 깊은 뜻을 함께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교회가 단순히 건물이거나 사람들이 그냥 모이는 장소 그 이상이라는 거군요.
네, 그렇죠. 자, 어떤 통찰이 있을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설교의 출발점이 아주 근본적인 질문 같아요. 교회는 과연 누가 세웠는가?
아, 마태복음 16장 18절.
네, 그걸 인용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직접 교회를 세우셨다고 딱 선언을 하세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교회가 뭐 사람들이 만든 그냥 친목단체나 봉사조직 이런 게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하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기초를 놓으시고 성령을 통해 예수는 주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 위해 세워진 공동체라는 거.
네, 그래서 설교에서는 종종 들리는 교회가 너무 많다 이 비판보다도 교회가 그 본질을 잃고 세속화되는 현상, 이게 훨씬 심각한 문제라고 짚으시더라고요.
바로 그 본질에 대한 강조가 저도 인상 깊었어요.
네, 설교자 본인이 섬기는 교회가 성경이 말하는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겠다 이런 다짐도 하시고요.
그럼 그 성경적인 교회의 모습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핵심은 에베소서 1장 22절 23절에 나오는 비유 같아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네, 그리고 교회는 그분의 다스림 아래에 있는 몸이라는 거죠.
아, 머리, 몸. 그러니까 이게 단순한 조직체가 아니라 머리이신 예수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뭐랄까 유기적인 생명체 같다는 거네요.
그렇죠. 교회의 주인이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
교회의 본질을 얘기하다 보니까 역사 속 중요한 사건이죠. 종교개혁 이야기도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네, 500여 년 전 마르틴 루터.
네, 당시 교회의 어떤 관행들, 특히 면죄부 판매 같은 문제에 대해서 95개조 반박문을 딱 내걸었던 사건.
설교에서는 루터가 처음부터 막 거창한 개혁을 꿈꿨다기보다는 신학 교수로서 공개 토론을 통해서 문제를 좀 바로잡아 보려고 했다. 이렇게 설명하죠.
맞아요. 그런데 그게 결국에는 오직 믿음, 오직 성경이라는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자는 거대한 영적 각성운동의 시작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당시 뭐 라틴어로만 설교하거나 성경을 일반인들이 갖기 어려웠던 문제들, 이런 것도 언급하면서 복음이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어야 한다는 점도 보여주고요.
이 종교개혁 이야기가 여기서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그게 단순히 몇 가지 잘못된 관행을 고치는 수준을 넘어섰기 때문이라고 봐요. 설교는 이 운동의 핵심이 복음 중심성, 그리고 그리스도의 주되심, 이걸 회복하려는 신학적이고 영적인 몸부림이었다고 강조합니다.
아, 그러니까 성경에서 멀어진 가르침을 바로잡고 교회의 진짜 주인이신 그리스도께 돌아가려는 열망이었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날 교회를 향한 메시지와 딱 연결되는 지점이죠.
교회가 세상의 가치나 사람 생각에 흔들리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를 머리로 인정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하는 강력한 권고인 셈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회복하는 것과 연결해서 설교는 또 다른 중요한 권면으로 넘어가요. 바로 교회를 사랑하라는 거죠.
아, 네. 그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의 사랑에 비유하는 부분, 저도 참 인상 깊었어요.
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교회를 그렇게 깊이 사랑해야 한다. 아, 특히 그 예시로 드신 염산교회 성도들 이야기 있잖아요. 신앙 지키려다 순교하신. 아, 정말 교회를 사랑한다는 게 어떤 건지 다시 생각하게 만들더라고요.
네, 정말 그렇죠. 그렇다면 설교가 제시하는 교회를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뭘까요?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거죠?
첫째는 교회의 어떤 문제점들, 가령 부패라든지 리더십의 실수 같은 게 보이더라도요. 교회를 향한 증오나 파괴적인 비판은 경계해야 한다는 겁니다.
개혁은 하되 미워하지는 말라.
그렇죠. 종교개혁자들도 교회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사랑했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개혁하려고 했다는 점을 상기시켜요. 문제 자체는 비판할 수 있지만 교회 공동체 자체를 부정하거나 증오하는 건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내가 바로 교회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 내 옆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사랑하는 것.
네. 눈에 보이는 성도들을 사랑하는 것이 곧 교회를 사랑하는 길이고 그게 궁극적으로는 주님을 사랑하는 표현이라고 설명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마지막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힘쓰는 겁니다.
아는 것.
네, 그냥 맹목적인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그 지식 위에서 그분을 인격적으로 따르고 사랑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해요.
예배나 성경 공부 같은 걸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날 때 비로소 건강하고 깊이 있는 신앙생활이 가능하다. 뭐 이런 통찰이군요.
맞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이 설교는요, 교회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깊은 울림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핵심을 좀 정리하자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피로 값을 치르고 세우신 그분의 몸이고 사람이나 세상 방식이 아닌 오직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공동체라는 거죠.
네, 단순한 조직이나 건물이 아니라 복음 위에 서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하나님 백성들의 살아있는 모임이라는 점.
네, 그걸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교는 보이지 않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우리가 고백하는데 그 사랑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중요한 연결고리를 제시하잖아요.
아, 그렇죠. 바로 그분의 몸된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는 것.
네, 그리고 우리 각자에게 질문을 던지죠. 나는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가?
그렇다면 나는 그분의 몸인 교회를, 내 곁에 성도들을 진정으로 아끼고 사랑하고 있는가?
생각할 거리를 주네요.
어쩌면 설교의 제안처럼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려는 노력이 역설적이게도 하나님과 또 그분의 교회 공동체에 대한 여러분의 사랑을 어떻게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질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그런 질문을 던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